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전투기와 군사 기술을 깊이 있고 이해하기 쉽게 분석하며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께 정확하고 흥미로운 국방 콘텐츠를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F-80 화이트 호크 전투기의 리뷰와 함께 예상 제원 성능 그리고 핵심 특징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F-80 화이트 호크는 미래 전장 환경을 기준으로 설계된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제공권 장악은 물론 정밀 타격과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 능력을 강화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각진 기체 라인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흡입구와 동체 일체형 구조는 공기 흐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서도 탐지 가능성을 낮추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기체 전반에 사용된 첨단 복합 소재는 경량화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해 고기동 비행과 장시간 임무 수행에 유리합니다. 엔진 성능 역시 KF-80 화이트 호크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최신형 고추력 터보팬 엔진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슈퍼크루즈 능력을 통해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연료 효율성을 높이고 작전 반경을 확장하는 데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이급에 근접할 것으로 보이며 고고도와 저고도 모두에서 안정적인 비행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비행 제어 시스템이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항공전자 장비 면에서 KF-80 화이트 호크는 완전한 차세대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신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는 다수의 공중 및 지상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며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여기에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와 전자광학 타겟팅 시스템이 통합되어 주야간 전천후 작전이 가능합니다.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조종사는 복잡한 전장 정보를 직관적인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어 상황인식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조종석은 완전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이를 통해 조종사는 시선을 크게 이동하지 않고도 표적 정보와 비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은 조종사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며 복잡한 전투 상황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무장 운용 능력 또한 KF-80 화이트 호크의 경쟁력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내부 무장창을 활용해 스텔스 상태를 유지한 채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정밀 유도 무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외부 hardpoint를 활용해 대량 무장 탑재도 가능합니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근접 공중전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순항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 체계를 통합 운용할 수 있어 다목적 임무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작전 범위와 항속 거리 역시 현대 공군의 요구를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공중급유 능력을 통해 장거리 작전이 가능하며 해상 타격과 지상 지원 임무에서도 뛰어난 효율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맞춰 다른 전투기 무인기 조기경보 통제기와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해 전장 전체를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유지 보수와 운영 효율성 측면에서도 KF-80 화이트 호크는 큰 장점을 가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모듈화된 구조와 예측 정비 시스템을 통해 정비 시간을 단축하고 가동률을 높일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운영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됩니다. 이는 공군 전력 운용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KF-80 화이트 호크는 스텔스 성능, 고기동성, 첨단 항공전자 장비, 강력한 무장 운용 능력을 균형 있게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미래 전장 환경에서 요구되는 다목적성과 생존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플랫폼으로서 제공권 장악과 정밀 타격 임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Sky Defender Korea에서는 앞으로도 KF-80 화이트 호크를 비롯한 최신 전투기와 군사 기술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